어서 오세요.
아, 이따 시청 끝나고 맥주 한 캔 까야겠다.
<laughs>
너무 너무 마시고 싶다.
나도 맥주 마셔야겠다. 메카 오빠랑 짠해야겠다.
와, 정말 반응을 안 해주시는구나.
아, 진짜 반응해줘!
<laughs>
부럽다.
거의 3살 차이 남매급의 반응.
<laughs>
나 마이크 끄고 욕하고.
<laughs> 무슨 소리세요?
다음부터 마이크 안 끄고 끄지 말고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로요?
인가?
네.
진짜로?
네.
어, 규칙에서 예외예요?
어,
네네네. 메카님 예외로 할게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알겠어, 알겠어.
<laughs>
또 자신 있지, 그건 또 내가.
자신 있대.
<laughs>
뭘 자신 있지야. 미쳤나.
그걸 맞죠, 이거? 보실 분?
아우,
부엌. 부엌입니다, 부엌. 어?
깜짝아.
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죠.
아, 나 데몬인 줄 알았어.
아니죠. <laughs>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아, 제가 잘못 누른 거예요.
오브 있네요, 오브.
오버 없어요. 안 보여요.
있어요.
있다고요?
여기
퓨즈
어디?
있잖아요.
켰어요.
어디?
벌써 노안이 온 거야? 이쪽에 있잖아, 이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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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러네. 중간에 날아다니네.
있죠, 있죠. 네네네.
지하 오른쪽 퓨즈예요.
네.
냉,
오케이.
주파수 바로 할게요.
냉.
Are you here?
킹아 자느라 지각했네요.
깜짝아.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주파수 해줬어요.
오브
오브
어?
주파수?
주파수. 일단 주파수만 체크할게요.
네.
나와주나?
아이고, 로이드님 어서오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전판 도박하다가 3만 포인트 잃었어요.
와우.
그거 나랑 발로란트 듀오 하려고 모아놓은 거 아니에요?
아이, 근데 솔직히 진짜로 그 쓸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그렇게 나랑 발로란트 하고 싶어 했으면서 <laughs> 그거 5,000포인트 하나 더 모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원래 3만 8천 포인트 있었는데.
아.
하...
<laughs> 기쁜 한 <laughs>
방금 오, 방금 온이 제외했는데.
<laughs>
<laughs> 저분은 소리가.
이제 나이스. 아, 2층 왼쪽 캐비넷 비어 있어.
네. 사선 그어놨음.
진짜.
<laughs> 왜 다 멈춰 있어요?
아.
아.
우이.
아, 깜짝이야. 진짜 온이 제외.
오케이. 오니가 어디 있었더라?
아니, 유메카님 왜 이렇게 오늘 웃겨요?
오늘? 오늘 폼 좀 괜찮은데 오늘? 카고 캐비넷 비어 있어요.
범죄
홀리 윤메카폰 미쳤다.
EMF 창문 죄송해요. 창문에 하나씩 놨거든요?
네.
그거 똑똑하는 소리 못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EMF 울리면 창문 한 번씩만 봐주세요.
오케이.
음?
음흠.
발견했어요. 지하. 갈비뼈.
오케이.
어우.
내려가자마자 바로 보여요.
어 이
방금 뭐야?
뭔 소리야 방금?
방금 뭐야?
스프린트 다 빠져서 기어가는 소리. 어 잠깐만, 나 잘못 눌렀어.
어어.
아이 버리려다 잘못 눌렀어.
아 이거 누가 놀라게 만들었어요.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양초를 한번 켜고 이벤트.
깜짝이야!
아 진짜.
생체화 화학실.
깨졌어.
어어. Lag lag lag.
어디서 나와?
Oh my god. 어어.
부엌에서 나와. 가까운 거? 바닥에 향초 있어요.
오케이. 기다려보세요. 나 왜 자꾸 들어가지?
지하로 왔어요.
여기 체크 한 번만요.
네. 지하에 계속 있어요. 안 올라와요.
그 차고 캐비넷 닫아놔 놓으세요.
캐비넷 닫아놨어. 네, 닫아놨어.
네, 열고 들어갈게요.
다요?
아, 여기네.
요괴네.
어 요게네.
이거 피아노로 안 가네.
네.
층으로도 안 오네요.
분명히 빵꾸 꼈거든요, 이거? 두 번이나? 한 번 더? 두 번?
네.
빵꾸요.
이거는 유괴가 아닐 수가 없어 진짜로.
이렇게 했는데 안 오는 건 말이 안 돼.
야미.
아 달달하다.
요게!
어.